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서귀포시 회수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제주공항과 차량 오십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인근에 중문초등학교, 중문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서귀포시 회수동에 위치해 있으며 대지면적 백사십팔 평, 연면적 마흔한 평이고 방 세 개, 화장실 이 개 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데크가 있는 벤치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을 보시면 주방이 보입니다. 주방 옆쪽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연결되어 있는 엘디케이 구조입니다. 거실 옆쪽에는 화장실과 붙박이장이 있는 안방이 있습니다. 계단 단의 높이가 안정적입니다. 이 층 작은 방일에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이 층 화장실입니다.
이 층 작은 방이입니다. 이 층 거실 또한 넓고 바깥 베란다도 있습니다. 고객의 관심에 정직한 상담과 신뢰 있는 중개로 보답하겠습니다.